자, 이란이 이스라엘과 제대로 붙었는데요. 미국의 오랜 기간 제재를 받고 있는 이란이 도대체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오는 걸까 의아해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이란은 매우 영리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중동의 스무 개 이상의 무장단체를 직간접적으로 지원하면서 이른바 게릴라전을 통해 이스라엘과 미국을 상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좀 소개해 보려 합니다. 일단 최근 벌어진 사건의 발단부터 좀 보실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하마스가, 하마스 여러분 아시죠? 예, 팔레스타인 게릴라 무장단체이고요. 예, 과거 저 요 지역 가자 지구의 요 붉은색 지역에서 활동을 하던 이제 게릴라 단체였는데요. 이 단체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천이백 명을 살해하고 이백 명을 납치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 이 하마스가 이란하고 엮여 있어요. 이천이십 년 미 국무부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이 하마스에 연 일억 달러, 천억 원 이상을 지원하고 있고 무기를 만들고 군사를 교육하는 일에도 직간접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알았어. 하마스 너네 가만두지 않겠는데 이란이 뒷배야? 딱 감잡고 있는 거죠. 사건의 이제 전개가 되지요. 이스라엘이 시리아 내 이란 대사관을 공격합니다. 사실 한 국가 내 대사관을 때린다는 건 이건 말이 잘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때리고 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때린 이유를 설명합니다. 다니엘 하기리라는 이스라엘 방위군 대변인인데요. 이곳, 그러니까 시리아 내 이란 대사관은 영사관도 아니고 대사관도 아닙니다. 이곳은 다마스쿠스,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의 민간인 건물로 위장한 쿠드스군, 쿠드스군이라는 것은 이슬람 혁명수비대의 정예 특수부대입니다. 이 정예 특수부대의 군사적 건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사관을 때렸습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란의 자히디 준장이라는 사람을 포함해서 열세 명이 사망을 하는데요. 이 자히디 준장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이천팔 년도 시리아에서 이스라엘에 의해 암살된 헤즈볼라라는 사-, 헤즈볼라라는 이제 무력단체입니다. 사령, 사령관과 함께 일을 하면서 이제 뭐 탈옥, 국경 간 습격, 이런, 이런 이란이, 이런 등의 이란이 지원하는 헤즈볼라 민병대의 가장 위험한 작전을 지원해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시리아에서 헤즈볼라라는 무장단체와 이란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던 사람인 거죠.
여기서 또 헤즈볼라라는 단체가 나옵니다. 헤즈볼라는 뭐냐? 이 레바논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 세력인데요. 이천십팔 년 미국 고위급 관리에 따르면 연 칠억 달러, 칠천억 정도를 이란이 지원하고 있는 단체라고 해요. 벌써 하마스 나오고 헤즈볼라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려, 헷갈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하마스는 이스라, 이스라엘의 여기 가자지구에서 이제 무력 활, 무장 활동을 하는 이제 그런 단체고요. 지금 레바논 나왔어요. 요 레바논에 있는 또 헤즈볼라라는 무력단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영사관 시리아, 시리아 또 나왔는데요. 시리아는 또 뭐냐? 시리아도 또 이란과 관련이 있습니다. 시리아와 이란의 관계는 이란이 수십억 달러의 차관, 돈을 빌려준 거죠. 그리고 석유를 할인된 가격으로 공급하는 등의 방법으로 현재 시리아 정부를 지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소 두 개 이상의 민병대를, 이란의 민병대를 시리아, 시리아에 파견하고 있, 있는 관계예요. 그리고 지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 요 밑쪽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밑쪽에 예멘 또 있습니다. 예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멘은 또 최근에 후티스라고 해가지고 이 홍해 길목에서, 홍해 길목에서 이 홍해를 들락날락거리는 상선들을 공격해가지고 또 물류 대란이 나고 또 난리가 났던, 현재도 해결되지 않은 상황이죠. 이 이제 무장단체인데요. 후티스는 직접적인 재정 지원 대신에 이란으로부터 무기와 군사훈련을 지원받는 등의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전문가들은 이전에 석유나 마약처럼 재판매를 통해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자원들도, 자원들도 바른 사례가 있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지도를 보여드리면 지금 저희가, 제가 큰 것만 네 개를 보여드렸는데요. 큰 것만 네 개도 지금 이렇게 레바논에도 있고 시리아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사우디아라비아 밑에 예멘에도 있고 뭐 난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네 개뿐만 아니라 이십 개가 넘는 단체들을 이란이 이런 형태로 지원하고 있고 이란과 끈끈한 연결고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스라엘이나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이런 상황이 정말 깝깝한 정도가 아니죠. 이란이 바둑의 포석처럼 온 사방에 다양한 돌들을 놓, 이제 놓아놓고 보이는 듯 보이지 않게 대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좀처럼 이 문제가 지금 뭐 해결되지 않고 이렇게 팽팽하게 중동의 전운이 감도는 요즘인데요. 아, 이 여파가 전 세계적으로 크게 확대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큰 문제 없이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지식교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